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크라이슬러 하면 어떤 모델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모델이죠. 크라이슬러 삼백 씨가 떠오르는데요. 오늘 만나보실 이 모델은 그 삼백 씨 바로 미-, 밑에 위치하는 중형 세단 크라이슬러 이백 씨입니다. 예, 먼저 늘씬한 유선형 차체가 눈에 띄는데요. 어, 지붕도 날렵하게 떨어지는 것이 꼭 쿠페를 보는 것 같습니다. 혹자는 이런 차를 두고 포도어 쿠페, 쿠페형 세단이라고도 얘기하죠. 이런 유선형 차체는 보기에도 멋있지만 또 공기 저항을 줄여둔 장점도 있죠. 어, 크라이슬러는 특히, 어, 공기 역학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앞쪽에는 고속 주행 시 그릴이 자동으로 닫히는 active grille shutter라는 기능이 들어갔고, 뒤쪽 트렁크 lid도 봉긋 솟아올라와서 와류를 잡아주는 스포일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곳곳에도, 어, 엘이디를 반영해서, 어, 최신 트렌드를 잘 따랐네요. 크기는 소나타보다 삼 센티미터 더 길고 오 밀리미터 더 넓고 또 일 점 오 센티미터 더 높습니다. 하지만 유선형 디자인 때문인지, 어, 생각보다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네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시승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크라이슬러 이백 씨 안에 탔습니다. 실내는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어, 크라이슬러 이백 씨의 인테리어는 미국 워즈 오토가 뽑은 십 대 인테리어에도 뽑혔을 정도로 매우 수려하죠. 한 가지 특이한 점을 꼽자면은 기어 노브가 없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기어 노브 대신 이렇게 돌려서 기어를 바꾸는 jog dial식 gear selector가 들어갔습니다. 이 jog dial식 기어 selector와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간 덕분에 이 아래쪽에 근사한 수납 공간이 생겼습니다. 컵 홀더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밀면은 깊숙한, 어, 수납 공간이 생깁니다. 핸들은 두툼하고 가죽 질감도 아주 좋습니다. 시트 역시 나파 가죽을 써서 아주 부드럽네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묻어나는 그런 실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트렁크는 넓지는 않지만 깊고 네모 반듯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사용하기 되게 편리할 것 같네요. 자, 이제 크라이슬러 이백 씨와 함께 본격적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승차감은 아주 좋습니다. 유럽에서 설계한 차지만 미국에서 팔리는 차이기 때문에 미국 취향을 많이 따랐죠. 하지만 과거 미국 차처럼 물침대같이 출렁거리는 서스펜션은 아닙니다. 아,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승차감인 것 같네요. 어, 기본기는 어떤지 급차선 변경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급차선 변경에도 어, 롤이 없고 굉장히 어, 잘 버텨주는 모습인데요. 덩치는 크지만 뒤뚱거리지를 않습니다. 음, 저는 이 차를 어머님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비싸지 않은 가격이지만 고급스럽죠. 또 첨단 안전장비들이 많이 들어가서 정말 안전하기까지 합니다. 어, 뭐 사실 안전이 가장 큰 이유긴 합니다. 가족은 소중하니까요. 어, 다음 시간에는 요즘 가장 핫한 소형 에스유브이죠. 르노 삼성 큐엠쓰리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